네, 안녕하세요. 브랜드 생긴대로의 대표 조승현입니다. 브랜드 name 그대로 생긴대로 그대로 아름답다라는 슬로건으로 지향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어떤 인위적인 아름다움이 아니라 개개인으로부터 우러러나오는 아름다움을 고객님들한테 제안드리고 있어요. 저희 제품을 착용하고 매시고 체험을 하시면서 자부심을 좀 가지셨으면 해서 스스로에 대한 선물이 되셨으면 하는 제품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2016년 브랜드를 시작하면서 가방과 옷의 핸드 페인팅을 제가 직접 하는 제품들도 선보이기도 하고 있습니다. 예술이라고 하면 되게 가격이 비싸고 진입장벽이 되게 높다, 내가 착용할 수 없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건데, 좀 더 가성비 좋은 가격대를 책정함으로써 고객님께서 좀 경험하기 쉬우시게, 일상에서도 부담스럽지 않으시게 그런 제품들을 한번 만들고 기획하고 디자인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어요. 앱과 사이트를 자유자재로 편집하고 전문적인 기술이 없어도 구축하고 변경하는 데 어려움이 없게끔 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다는 것을 알고 타 서비스를 좀 오래 이용을 하다가 아임웹으로 바로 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임웹에서는 내가 메뉴도 새로 만들 수 있고 메인 화면에 있는 디자인을 또 바꿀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혹은 내가 원하는 어떤 컨텐츠를 더 추가할 수도 있고 노출을 좀 자유자재로 할 수 있다는 것이 제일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내 실력으로는 조금 부족하다라고 느꼈을 때 섹션 부분이 너무 잘 그리고 멋있게 되어 있는 것들이 많아서 그거를 좀 설정을 해가지고 거기다 또 나의 이미지나 나만의 색깔 같은 걸 좀 입히고 했을 때 어떤 고객님께서 생긴대로 사이트가 되게 멋있어졌다. 볼거리도 너무 많고 늘 자주 변경되는 것 같아서 되게 볼거리가 재밌다 라고 말씀해 주셨던 기억이 있어요. 저는 아임웹을 사용을 하면서 좀 브랜드는 제품을 그냥 만들고 그냥 발매를 하고 고객님께서 구매를 해주시는 거에 그치는 게 아니라 고객님께서 사용해주신 이 제품이 어떻게 어떤 히스토리를 갖고 탄생을 하게 됐는지 또 어떤 archiving이 발생됐는지 이런 것들도 되게 교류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생긴대로 매거진을 하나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희 내부에는 그런 기술자가 없어도 내가 고객님들과 소통을 하고 싶다, 그래서 매거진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메뉴를 추가를 하고 또 아임웹에 있는 디자인 기능들로 이미지를 추가하고 텍스트를 넣고 동영상을 넣고, 내가 제품을 판매하고 있었던 웹사이트인데 블로그 기능도 함께 할 수 있어서 고객님들이랑 같이 소통을 할 수 있고 그런 점이 되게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 아임웹에 있는 기능들을 100분 활용하면서 브랜드가 갖춰야 될 것들을 좀 더 개선해 나가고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성장을 축하드린다며 연락이 와서 저희는 처음에 얼떨떨했어요. 왜냐하면 되게 아직 한참 멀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해준 것을 좀 한 것을 좀 알아주신 것 같아서 2022년 그리고 좀 더 앞으로 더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하라는 뜻인 것 같아가지고 되게 기쁜 마음으로 인터뷰장에 왔던 것 같아요. 저희는 호스팅사를 아임웹으로 옮긴 지 이제 1년이 조금 안 되었는데 공교롭게도 작년에 비해 매출은 한 300% 성장을 했습니다. 전문인이 아닌데 그런 기능들을 구현을 할 수가 있으니까 표현할 수 있는 게 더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콘텐츠들을 또 뽑아낼 수 있는 양도 그 전보다는 더 많아지고 아무래도 다양한 활동들을 하니까 이게 매출에도 또 영향, 또 직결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또 하곤 했습니다. 이번에 하반기에 들어서 새로 저희랑 함께 열심히 해주고 있는 팀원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랑 이제 생긴대로라는 회사로서 그 워크샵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연말 기념으로 같이 사진도 찍고 열심히 잘했다 서로 격려하는 응원에서 한번 같이 재밌게 파티도 하고 그 워크샵이라는 걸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뜻깊은 선물인 것 같아요. 네. 아임웹은 할 수 있는 건 다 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면서 왔거든요. 그 브랜드를 창업을 하고 만든 사람이 더 잘 알거든요. 뭐가 필요하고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근데 그거를 할 수 있는 게 아임웹인 것 같아서 지금 좀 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 아임웹으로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